안녕하세요, 이사벨입니다. 엣시셀러 여러분 잘 지내고 계셨나요? 첫째는 어린이집에 갔고 지금 둘째는 저희 친정어머니께서 잘 케어해주고 있어서 이렇게 또 녹화를 하게 되었답니다. 자, 오늘은 과연 어떤 컨텐츠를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를 할까 생각을 했는데, 제가 작년도에 한 시월인가 십일월 정도에 진행했었던 엣시 광고, 두둥, 엣시 광고, Etsy Ads에 대해서 오늘 말씀드릴 거예요. 궁금하시죠? 그러면 계속 채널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 <laughs> 우선 말씀드리면 광고 진행하는 거는 너무 쉬워요. 스마트 스토어나 뭐 다른 뭐 쿠팡이라든가 오픈마켓을 해본 적은 없는데 Etsy를 처음 하는 제가 너무 쉽고 너무 간단해서 길지도 않아요. 영상 길 수가 없어. <laughs> 말씀드릴게요. 처음에 우리 지금 매니저로 들어가서 마케팅 탭을 클릭하시고 그리고 Advertising 클릭을 하세요. 그러면 그냥 직관적으로 딱 보여져요. Etsy Ads라고. 그리고 거기 무엇이라고 써있냐면 광고를 하루에 최대 얼마를 쓰고 싶은가, 미니멈 일 불부터 맥시멈 오십 불까지 쓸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내가 어, 이 불을 지정을 했다 치면은 이 불 정도의 노출이 되고 클릭이 돼, 이루어졌어요. 그러면 그 다음부터는 더 노출시키지 않는. 광고 노출이 어떻게 되냐면 예를 들어서 뭐 핸드메이드 팔찌를 치면은 썸네일에서 여기 상단 부분에서 ad 광고라는 것이 뜰 거예요. 그것이 바로 광고를 하고 있는 제품이 되겠죠. 여러 가지 리스트 중에서 광고를 진행하고 있는 게 당연히 상단 노출이 되고, 상단 노출이 되니까 음, 당연히 더 많은 customer한테 reach되는 거죠. 네, 그러한 방식을 하고 있습니다. 네. 그래서 어떤 식으로 부과가 되냐면 키워드로 노출이 된 다음에 노출당 클릭으로 부과돼요. 그리고 클릭당 오더는 또 얼마나 들어갔을까, 그런 식으로 보여집니다. 네. 그러면 가장 중요한, 제가 광고를 통해서 얼마나 수입을 내고 좋았나 나빴나 얘기를 해드려야 되는 거잖아요. 물론 저의 상품이고 저의 경험으로서 말씀드린다는 점 잊지 마세요. 저는 어, 딱 칠 일간 진행을 했어요. 딱 칠 일간 진행을 했고 노출은 views, views는 얼마나 나왔냐면 한 사천 정도 나왔어요. 그리고 클릭당 백 건 미만, 음, 오더 한 개. 그 주에 오더가 있었어요. 근데 광고를 진행해서 얻어진 오더는 단 한 개뿐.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건 저의 상품에 해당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도 한번 하루, 이틀, 칠 일 정해놓고 이게 정말 나의 상점에 효과가 있는지 없는지 테스트할 필요는 분명히 있을 것 같아요. 저는 테스트할 기간을 정해뒀던 것이 바로 칠 일이었고 칠 일 동안 엄청난 효과를 기대했지만 그렇지 않았기 때문에 저는 광고를 하지 않아요. 네버.
그리고 중요했던 것 중에 하나가 마케팅을 하려는 그 내 상품에 삼십 개가 있으면 총 삼십 개를 다 노출을 할 수가 있고 하나만 계속적으로 노출을 할 수가 있어요. 이 불을 예를 들어서 제가 정했다고 했잖아요. 그 이 불을 도-, 노출을 시킬 때 이 이 불에 해당되는 리스트 중에서 전체를 다 오픈을 할지, 전체를 다 노출시킬지, 아니면 이 특정 상품만 계속적으로 노출시킬지를 정할 수가 있기 때문에 <laughs> 우리 둘째가 이렇게 영화를 하고 있죠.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를 결정을 해서 가지고 광고를 또 진행을 하게 되고 언제든지 변경 가능하고 광고를 진행했다가 안 진행했다가 이러한 것들이 굉장히 직관적인 구조로서 쉽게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하시면 음, 뭐야, 굉장히 쉽네? 이렇게 느끼실 거예요. 그리고 그 진행을 하셔서 저는 효과가 없었지만 여러분은 정말 효과가 대박이어서 많은 오도로 창출될 수 있도록 바라겠습니다. <laughs> 그러면 저 이사벨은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화이팅입니다. 화이팅! 화이팅! 안녕!